위선자는 헬라어로 히포크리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히포크리테스는 그리스에서 연극할 때 가면을 쓰고 연극하는 사람을 말하는 단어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을 말할 때 특별히 종교적 위선을 가진 사람들을 지칭하는 말로 히포크리테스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사실 종교를 가진 사람들 중에 위선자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적 위선자를 히포크리테스라는 단어로 말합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 위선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보면 왜 기독교는 위선자가 많을까라는 질문이 올라와 있습니다. 사실 기독교뿐만 아니라 종교를 가진 사람들이 위선자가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종교의 가르침대로 사는 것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